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글루의 내부가 따뜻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글루는 알래스카에서 알래스카인들이 집처럼 이 이글루를 지어서 그 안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, 이 알래스카는 영하 50도의 그런 엄청나게 추운 날씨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이글루 안은 그와 다르게 영상 1도로 밖에 비하면 엄청나게 따뜻한 그런 온도를 유지하는데요. 그렇게 이글루의 내부가 따뜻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것은 이글루의 벽에 물을 뿌리기 때문인데, 이것이 과학적으로 물을 뿌리면은 이 물이 얼면서 그 물에 있는 열이 동시에 방출이 되며 이글루 내부가 따뜻해지는 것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글루가 그렇게 물을 뿌리면 천장에서 물이 막 떨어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이 이글루는 이렇게 아시다시피 원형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천장에서 떨어지지 않고 벽을 타고 흘러내리면서 물기가 새어나가고, 그리고 거기에다가 물이 벽을 타고 흘러내리면서 그것이 얼어서 이글루의 벽 사이사이를 메꿔주며 더욱더 촘촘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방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런 과학적인 이유 때문에 이글루의 외부는 영하 50도의 온도를 가지고 있지만 이글루 내부는 영상 1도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글루를 지을 때도 저는 이글루가 물을 뿌리면 얼면서 그 열이 방출이 되면서 따뜻해진다는 건 저도 알고 있었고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그런데 이런 것은 알았지만 이렇게 여러 방면으로 이글루가 생김새나 그리고 환경적으로 이런 과학적인 원리를 이 이글루 하나도 담고 있다는 것이 정말 저는 새로웠고요.
그러니까 이렇게 무엇을 하든지 하나하나를 다 최대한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 더욱더 효율적으로 더욱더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어떤 것이든지 그런 식으로 고민을 하는 그런 마인드를 갖춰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